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이거 뭐 빈집 앞에 예쁜 꽃들이 피었습니다. 진달래도 피었고, 아이고야, 계곡 물소리 좋습니다. 집 입구에도 아주 개나리가 엄청 실이 피었네요. 제가 이 집을 작년인가 내가 찍었는데 지금 와보니까 옛날 그대로입니다. 그냥 통나무로 이게 지은 건데 의자가 탁자잖아요. 이게 탁자가 지금 다 썩어 내려 앉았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마당에는 소나무가 이게 <laughs> 이게 야, 이게 뭐야, 이렇게 지금 한 뼘이 넘게 자랐거든요. 이게 나무가 이 정도로 자라려면 이 시간이 엄청 걸리잖아요, 소나무가. 야, 마당에 개나리 핀 거 봐라. 테크가 다 썩었습니다 지금. 근데 이 목재들은 나무를 좋은 걸 써가지고 아직도 탄탄합니다. 이게 집 잘 지은 집이에요. 보시면은.
예. 이 2층으로 해가지고 집을 엄청 실에 잘 지은 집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궁금합니다. 지금 이게 낙엽송이 자라가지고 이게 더 자라면 이 집이 망가지겠는데요. 저기 보시면은. 예. 그러니까 낙엽송이 이게 이 정도로 클 정도로 이게 집이 비어져 있었으니까 뭐 말 다 했죠, 그죠? 예, 이게 <laughs> 야, 여기가 주방 같은데 안에 살림살이 그냥 그대로 다 있습니다. 테크가 다 이게 <laughs> 구멍이 나가지고 이제는 아, 이 주인분들은 전혀 오지도 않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네, 테크가 지금 다 이게 망가졌습니다. 나무가 다 썩어 내려 앉아갖고, 네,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다 망가졌어요, 이게. 네, 집은 이게 2층으로 지어가지고, 예, 굉장히 멋진 집이죠, 그죠? 아, 이 시간이 많이 지났을 텐데도 안에 벽난로도 있는가 봐요. 아, 예, 전혀 안 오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제가 몇 년 전에 왔을 때랑, 예, 똑같습니다, 지금도. 예, 마당에 이렇게 수도 시설도 돼 있고, 예, 여기는 보시면, 예, 이렇게 돌을 쌓아가지고, 예, 밑에 터보다 여기를 한 몇 메다 높여갖고 터를 쌓아갖고, 예, 이렇게 터를 잘 만들었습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잡목이 자라가지고 <laughs> 이제 산이 되려고 그러네, 산이.
와, 요즘 뭐 이 좋은 집이 그냥 다 망가지네. 예, 저 뒤에는 고급 주택가입니다. 아, 펜션도 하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이 집을 이렇게 잘 지어놓고 집 뒤로 한번 가볼까요? 집이 진짜 좋죠, 그죠? 예, 기가 막히게 지었습니다, 집을. 야, 이거 빠져나가기도 힘들다. 예, 잡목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빠져나가기도 힘들어요, 지금. 이런 집들은 진짜 빌려가지고 손 조금만 보면은 예, 될 것 같은데, 예, 무지무지 아깝습니다. 지금 여기 마당에 보시는 나무들은 예, 이게 다 자연적으로 자란 나무들이거든요. 이게 예, 저쪽에 데크 있는 쪽으로 해갖고 나무가 저 정도 자라려면 한 소나무가 한 20년 이상, 예, 자라야 되거든요. 그럼 이 집이 한 20년 이상 비어 있었단 얘기죠. <laughs> 20년 이상. 예. 예, 지금 이 나무 굵기만 보더라도 지금 흉구 직경이 이게 10이 넘거든요. 한 15cm 정도 되는데, 예, 이 정도 자라려면 뭐 시간이 엄청 필요하죠. 한 20년? 아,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. 예, 이런 집들이, 예, 이렇게 좋은 집이 이렇게 방치되고 있다는 게, 예, 이해가 안 갑니다. 지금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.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예, 여기 나무 봐봐요. 여긴 다 썩었어요. 다 썩었어요, 지금. 아. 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